아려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리요. 여러분, 오늘은 매드시티를 해볼 건데요. 일단 게임에 먼저 들어오면은 경찰, 히어로, 죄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죄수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깜빵에 들어왔어요. 이제 탈출을 하기 위한 재료들을 모을 거예요. 자, 일단 이쪽에 나가면은 얍! 요런 박스 같은 게 있는데 요 박스를 2kg 하면은 짜자잔! 돌! 이렇게 탈출을 위한 도구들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일단 도구를 얻었어요. 뿅! 자, 나머지도 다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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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자, 얍! 오, 플라스틱을 얻었어요, 여러분. 좋았어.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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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그리고 요런 박스뿐만 아니고 헛들 헛들. 일단 요걸 털고 헛. 남은 쪼가리. 오! 망치가 됐어요, 여러분. 짜자잔. 오호. 이거 이 박스뿐만 아니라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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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저기 있는 쓰레기통 헛 헛 헛 헛. 쓰레기통도 뒤질 수 있어요. 짜자잔. 오! 총을 구했어요, 여러분. 아니, 쓰레기통에 왜 총이 있지? 에? 그래도 뭐 총을 얻었으니까 어때? 저기에 박스 하나가 더 있거든요. 저기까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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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밤이 됐어요, 여러분. 어때, 어때? 오, 숟가락을 얻었어요. 이 숟가락으로는 어때? 요거를 일단 집어넣고, 저기 있는 저것을 헛, 헛 하면은 탈출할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짜자잔! 숟가락으로 여기 팔 수 있답니다. 숟가락으로 파서 영화 같은 데 보면 이거 하나하나 파가지고 탈출하잖아요. 오케이, 좋았어. 가자. 어때, 어때, 어때? 좋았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경찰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keycard가 있으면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데 keycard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저기에 닿으면 피가 달라요, 여러분. 짜자잔! 제가 탈출했습니다. 여기서 잡히지 말래요. 오, 총만 남겨두고 전부 다 <laughs> 사라집니다. 자, 여기 폰을 누르시면은 이쪽에 차가 있는데 이 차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두 개가 기본일 거예요. 지금 제가 알이 이쪽에 하나 있어요. 저기 시티에 알이 부화되면서 이상한 닭 몬스터가 나타나는데 그거를 죽이면은 요 차를 줘요. 하늘에 나는 차를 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차가 이렇게 되죠. 제가 이렇게 바라보면은 차는 이쪽으로 됩니다. 헛!
이렇게 이걸 2로 시동을 건 다음에 짜자잔! 이거는 그냥 차가 아닌 하늘을 나는 차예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도망가기 아주 좋은 차죠. 일단 도둑기지로 갈 건데요. 여기 색이 들어온 게 있죠. 요 색이 들어온 거는 털 수 있는 곳이에요. 일단 도둑기지로 가서 여러 가지 총들이랑 옷을 바꿔 입도록 하겠습니다. 도둑기지는 여기 저 하트 모양 있죠. 저쪽 바로 앞에 있어요. 짜자잔! 놀이동산 바로 옆에 있는 거죠. 자, 이쪽으로 가면은 됩니다. 헛, 헛, 줬어. 여기서 착지하기 귀찮거든요. 그냥 뛰어내리면 돼요, 여러분. <laughs> 차는 바다에 빠지고 <laughs> 어차피 다시 폰으로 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얍! 줬어. 여기 말고 이쪽으로 가줍니다. 이쪽에서 짜자잔! 총들이 많죠? 요 총이랑 헛, 헛, 이거 말고 요거 좋았어요. 헛들 헛들. 이제 옷을 또 바꿔 입을 거예요. 짜자자. 아려랑 티. 좋아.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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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여기가 아니고. 짠, 좋았어요. 이쪽으로 가줍니다. 여기는 죄수들만 올 수 있는 곳이라서 히어로랑 경찰들이랑 그런 애들은 못 옵니다. 일단 여기 이게 깜빡깜빡거리고 있으면 털리고 있다는 뜻인데요. 일단 제일 가까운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털려도 가까운 곳으로 가는 게 더 좋으니까 총을 들고 요것도 해킹할 수 있는데 저거는 마지막에 해킹하는 게 좋아요. 나중에 여기 가지도 못했는데 히어로들이 와가지고 막 잡고 하면 억울하겠죠. 엄청나게. 이쪽에서 짜자잔! 돈을 얻으면 됩니다. 이게 돈을 얻을 수 있는 개수가 있는데 일단 이게 하면서 돌아다니면서 돈이 이렇게 들어오죠. 이게 돈이 안 들어오면은 그만큼 돈을 많이 가져갔다는. 자, 일단 이거는 많이 안 줘요. 4,000원인가? 4,000달러인가 그 정도? 4,000달러 좋았어요. 이렇게 점프 점프. 지금 친구들이 이렇게 열어놔서 되어 있는 건데 저거를 레버를 당겨야 이게 열리거든요. 일단 친구들이 해놨으니까 여기 도둑기지를 가기 전에 여기를 해킹해가지고 헛! 짜자잔! 이거는 왜 돈이 바로 안 생기냐면 여기서 털은 거는 도둑기지로 가서 돈으로 바꿀 수 있답니다. 이거는 바로바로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런 해킹하는 것들이 많아요. 헛들 헛들. 도둑 막 이런 거 털기가 어려우면은 그냥 이쪽 해킹해가지고 얻는 것도 있답니다. 좋았어. 자, 이렇게 많이 해킹해주고 친구들이 해킹을 하지 않아가지고 네 대 다 제가 다 해킹했습니다. 자, 이제 도둑기지로 저기에 빨간 색깔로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저기로 갑니다. 차를 꼭 소환하지 않아도 가까우니까 이쪽으로 바로 갈 수 있어서 좋죠. 그리고 저기 시간이 다 되면은 저게 불이 꺼지면서 문이 닫혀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털 수 없다나. 여기로 가면은 짜자잔 랭커 17이 됐어요. 오, 좋았어요. 돈이 아주 많아졌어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 저기 지금 달러 보이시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으로 딴 하면은 짜자잔! 여기는 뱅크, 은행이에요. 저쪽으로 갑시다. <laughs> 저거는 클럽인데 클럽에서는 지금 일단 털리고 있는 클럽이기 때문에 요 알이에요, 여러분. 요 알. 저기 쿵쾅쿵쾅 소리가 들리고 애들 피 나는 소리가 들리고 요쪽에 피가 생기면은 어때 닭이 생긴다는. <laughs> 일단 친구들이 해킹하고 들어왔어요. 친구들이 해킹해놔서 저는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 거고요. 난 히어로야. 히어로가 아니고 그냥 오케이. 이렇게 하면 삐삐삐 소리가 들리면서 친구들이 여기다가 폭탄을 설치해줘요. 자기가 여기를 해킹한 다음에 이쪽에 들어오면은 폭탄이 이렇게 설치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 폭탄이 터질 때까지 기다리면 된답니다. 자, 일단 친구들이랑 같이 일단 총을 들고, 오, 좋았어요. 히어로나 경찰이 오면은 타타타타타타 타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일단 돈은 3,000원. 꼭 저기까지 가지 않아도 돼요. 이쪽으로 그냥 바로 가주면 되기 때문에. 일단 누워있을 때는 총을 못 들어요, 여러분. 짜잔. 그래가지고 오케이, 친구들 다 가고 어차피 환풍구로 통해도 이쪽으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냥 저쪽으로 점프해서 가는 게 더 빠릅니다. 오, 수박차. 일단 저기까지 가야 할 때는 너무 멀기 때문에 헛? 헛? 오, 좋았어요. 이렇게. 자, 갑니다. 부셔버리고. 여러분, 히어로는 저렇게 노란 색깔로 표시가 되는데요. 히어로가 있을 때는 일단 빨리 도망치는 게 우선. 헛! 능력이 있고 날고 스피드 빠르고 그렇기 때문에 짠! 히어로가 있을 때는 도망치는 게 우선. 오, 좋았어요. 그리고 히어로를 죽이면 랜덤으로 보석 같은 게 나오는데요. 그 보석을 먹으면은 히어로 능력을 저도 가질 수 있답니다. 헛! 근데 히어로 죽이는 게 완전 어려워가지고 5명 이상? 죄수들이 5명 이상 같이 죽이면은 뭐 보석을 얻을 수도 있지만 이쪽으로 가서 클럽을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 그냥 막 뛰어내리면 됩니다. 어차피 다시 토하면 되기 때문에. 히어로! 이 친구 보석 얻었어요. 좋겠다. 저거 완전 운 좋아요 얻는 건데. 어때 어때? 그리고 이쪽에 색깔이 있는데 초록, 핑크, 빨강, 하양 이렇게 있어요. 요거를 기억해요. 초핑 빨하, 초핑 빨하 이렇게. 이거 시간이 다 됐어요, 여러분. 아, 저거 keycard 얻는 거 보여드리려 했는데.
아려랑.
여러분 저기 피라미드가 있잖아요. 저 피라미드로 갈 건데 저거는 이번 업데이트 때 새로 생긴 건데 아, 저기가 진짜 난이도가 완전 극악입니다. 진짜 너무 난이도가 심해요, 진짜. 점프맵 깨는 것도 어렵고 터는 것도 힘들고. 근데 저게 달러를 진짜 많이 주거든요. 아, 뭐 히어로랑 경찰한테 히어로나 경찰이 죽이는 건가 아니면은 잡히는 거 그런 거 아니면은 뭐 교도소에 들어갈 일은 없지만 그래도 죽는 건 너무 쉽기 때문에 핵이나 나는 자동차들 그런 친구들이 더 많이 오거든요. 왜냐면 날아서 가기가 더 편하니까. 저건 도로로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맨 끝에서. 오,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불도 뿜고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시프트 누르고 바로. 오케이. 진짜 나 털 수 있는 건가 오늘? 여기에 또 어떤 함정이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조심. 오! 엄마야! 볼이 오면 진짜 저거는 너무한 거 아니야? 공이 오면 안 되지, 솔직히. 우와! 대박! 우와! 뭐? 응? 혼돈이가 죽어버렸어! 이런 게 어딨어! 다시 간다. 아, 진짜 너무 아깝지 않아요, 여러분? 솔직히 저거는? 아! 다 하면 죽어버리는 거라니 상상도 못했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빨리 갑니다. 스피드하게. 빨리 안 가면 친구야 타! 그래, 가자! 같이 털러 가자! 랄랄랄랄라! 이거는 대체 몇 인용이지? 애들 왜 이렇게 많이 타지? 얘들아! 근데 나 이거 금방 뛰어내리기 때문에 얘들아 조심해라. <laughs> 아, 불 꺼졌다. 그러면은 뛰어! <laughs> 얘들아 미안해. 다 뛰어내린 듯한데. 다 뛰어내렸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뛰자! <laughs> 어때, 어때? 자, 여기 해킹합니다. 바로 해킹, 해킹. 오케이, 됐다. 오케이. 자, 뛰고. 좋았어요. 점프. 엄마야, 휘둘렀다. 오케이. 자, 여기 되죠? 꼭 저렇게 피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여기만. 오케이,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들어가요. 좋았어요. 히어로랑 경찰이 일을 안 하는 것 같은데. 다들 쉬시는 중인가? 자, 여기서는 3,000달러. 3,000달러, 3,000달러. 좋았어요. 돈 많이 들어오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빨랑빨랑빨랑. 3,000달러. 오케이, 됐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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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이렇게 가도 되는데. 오케이, 좋았어요. 갑니다. 어차피 저렇게 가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어때? 어때? 자, 봤죠, 여러분? 저렇게 나옵니다. 오케이, 가자. 자, 키 눌러서 이렇게 해서 갑니다. 가요. 이야, 가자! 가자! 빠밤! 헛. <laughs> 좋았어! 헛! 오케이. 오케이. 달러 아주 많아졌고요.
아려랑
저기 여기에서 뛰어내리고. 오! 히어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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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오케이. 보석 나왔나? 보석 나왔나? 아, 안 나왔어요. 보석 안 나왔어. 어! 히어로다, 히어로다, 히어로다! 히어로다! 자, M. 던. 던. 어? 뭐야? 왜 없어? 내 차 여기 있다. 갑니다. 히어로 잡으러 가자! <laughs> 히어로가 어딨냐? 흰색 차를 갖고 튀었거든요. 히어로가 죄수한테 튀는 거 처음 봤어요. 여기 있다. 파란색 차였나? 파란 차인가 어쨌든. 이거다. 요 친구야! 요 친구 맞아요! 아, 저기 올라가야 한대, 정말. 기다려! 내가 바로 없애주겠다. 자, 뛰고요, 뛰고요. 아, 정말. 재석이 이제 나타나다니. 그것을 후회하게 해주지. 어디였냐? 튀었다! 히어로가 튀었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요. 아마도 이쪽으로 삥 돌아서 가면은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갑니다. 가요. 자. 아, 진짜 클럽 안 여네. 어딨냐? 어딨냐? 나는 거는 시야를 쭉 빼지 않아도 바로 찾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서는 시야가 빼지지도 않거든요. 저기 있다! 봤죠, 여러분? 그냥 뛰어내리면 돼요. 어? 경찰차다. 경찰인가? 어차피 잡으면 되기 때문에. 잠깐만요. 기본차, 기본차. 엄마야. 여기 있다. 기본차. 기본차는 총을 꺼내도 되거든요. 하늘을 나는 차는 총은 안 꺼내지죠? 어? 그럼 열었다! 나에겐 능력보다 클럽이 더 중요해. <laughs> 헛! 졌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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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럽 가자! 오늘은 지금 뱅크 은행이랑 그리고 여기 바로 저기 앞에 있는 그거랑 오늘은 여기 보석방 이렇게 털면 완전 기분 좋을 것 같은데. 자, 갑니다. 히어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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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어로다. 오케이. 능력 보석, 능력 보석, 능력 보석. 오케이, 좋았어.
<gasps> 오, 좋았어! 자, 여러분, 제가 히어로 보석을 먹어서 재수 히어로가 됐어요. 흰색, 빨간색, 핑크색, 초록색. 대박! 여러분, 이것 보세요. 히어로가 됐어요. 엄마야, 꼈어. 엄마야, 됐다. 대박. 저는 지금 재수경 히어로가 된 거거든요. 안녕? <laughs> 저 친구도 아까 전에 그 친구 히어로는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것이든. 여러분, 여기서 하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제트팩을 얻고 날면서 가려 했거든요. 근데 히어로가 날기 때문에 제트팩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 좋죠? 아깝다. 자, 날아서 갑니다. 여기 생기거든요. 일단 여기는 6,000. 히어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무섭지 않아요. 아, 좋았어요. 이게 스피드 히어로가 되게 좋거든요. 걔는 빨리 달리기 때문에 좋긴 한데 능력이 없어요. 그냥 빨리 달리는 게 능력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차가 없어도 달릴 수 있긴 한데 그건 차보다 좀 느리거든요. 그래도. 그래가지고 오, 일단 이거 한번 떼어주고. 아, 진짜 수류탄 자꾸 던지지 마! 우리 같은 팀원이야! <laughs> 자, 여기는 그냥 뛰어도 됩니다. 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총이랑 요 총으로 백날 해봤자 keycard 안 나와요, 여러분. 요걸로 하세요. 무조건 기본 권총이에요. 알겠죠, 여러분? 나는 이제 히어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무섭지 않다. <laughs> 자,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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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자, 이쪽 나가는 길 맞는데? 왜 안 나가죠? 에? 아, 이쪽인가? <laughs> 좋았어요. 자, 날아서 가면 돼요. <laughs> 날아서 가면 돼요. 아주 좋죠. 애들이 히어로라고 자꾸 착각할 때가 있거든요. 히어로 보석을 먹으면 히어로가 되는데. <laughs> 어때 어때. 자, 날아서 갑니다. 아, 나는 차랑 뭐 날아서 다 가는 뭐 히어로랑 뭐 비슷하구만. <laughs> 헛! 졌어. 오, 히어로!
진짜 히어로 보석을 먹으면 히어로가 된다는 건 아는데 히어로가 되는 건 진짜 너무 처음이에요. 제가 아무리 죽여도 히어로 보석이 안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멋있어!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매드시티에서 죄수였던 제가 감옥을 탈출한 다음에 히어로 보석을 먹었더니 짜자잔 이렇게 히어로가 됐어요. 아, 여러분 제가 히어로 보석을 처음 먹어본 건데 너무너무 기쁘네요. 여러분 이게 너무너무 재미있고요. 그럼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 주시고요. 전 다음 영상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예! 근데 내 차 누가 끌고 간 거야? 내 차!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